내 목표는 하나였다. 더 엿한 사회인.
안녕. 그러니까 이 오빠를 믿고 말해보세요, 얼른.
갑자기 막 심장이 막 뛰는 거야. 갑자기 여기가 막 이렇게 막 쿵쾅쿵쾅. 이제 가슴 뛰는 일을 찾은 것도 같다.
귀여워.
왜? 나 때문에 설레서?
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우린 못 사귈 이유가 없다니까. 우리 사귀기로 했잖아.
너 혹시 나 좋아해?
사랑해. 난 너 믿는다.
우리 세 사람 과연 좋은 인연일까요?
걔랑 살고 싶어. 하루 살다 헤어져도 살고 싶고 열흘 살다 헤어져도 살고 싶어.
나한테 내 옆에 없던 엄마 대신이기도 했고 내 평생 유일한 진짜 친구였어. 그래서 더 특별했고. 근데 이제 그런 거 다 상관없어. 넌 그냥 지금 내가 좋아하게 된 여자야.
넌 한 번도 나한테 좋단 말 안 한 것 같아.